안녕하십니까. 비전공자도 쉽게 이해하는 파이썬 저자 윤선영입니다. 자, 오늘은 파이썬 첫 시간으로 필요한 프로그램 설치, 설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라클 닷컴 사이트로 들어가시고, 자, 오라클 사이트는 자주 화면 구성이 바뀌기 때문에 책에 있는 그 화면 구성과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Product 들어가시고 소프트웨어 밑에 자바 클릭. 자, 아래로 내려가면 자바 부분에 Download Java Now 라는 이 검은색 버튼 클릭하시고요. 자, 자바 에스이 십육에 제이디케이 다운로드 클릭하겠습니다. 자, 아래에 보시면은 여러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각자 프로그램 환경에 맞는 걸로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윈도우 텐 육십사 비트 사용하고 있으니까 Windows 엑스 육십사 bin 점 이엑스이 다운 받겠습니다. 자, 체크박스 체크하시고 초록색 버튼 클릭해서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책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순서대로 설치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아나콘다 닷컴으로 들어가시고, 자, 파이썬 프로그램 실행할 때 필요한 여러가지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포함하고 있는 아나콘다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나콘다 닷컴으로 들어가서 Get Started 클릭, 자, 아래쪽 다운로드 클릭, 자, 사용하고 있는 운영체제에 맞는, 자, 저는 Windows 육십사 비트 사용하고 있으니까 육십사 비트 클릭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다운 받으세요. 다운받은 파일을 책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어, 그 과정을 거치면서 차례대로 설치 과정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파이썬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 편집기 중에 하나인 이클립스 설치하겠습니다. 자, 이클립스 다운받는, 다운받기 위해서 이클립스 오알지 사이트로 들어가시고 오른쪽에 다운로드 클릭, 자, 아래쪽에 다운로드 엑스 팔육육사 클릭, 자, 다운로드 클릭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클립스를 다운받았습니다. 자, 다운받은 이클립스 아이콘 더블 클릭하시고, 자, 창이 열리면 두 번째 Eclipse 아이디이 for Enterprise Java and Web Developers 클릭하시고, 자, 이 상태에서 install 가겠습니다. 자, launch 클릭하시고, 자, 이렇게 뜨면 작업 공간의 이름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작업 공간, workspace의 이름은 파이썬 스터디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작성되셨으면 launch 클릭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Eclipse 창이 열리면 Welcome 옆에 X 버튼 클릭하시고, 자, 위에 Help, Eclipse Marketplace 들어가시고, 자, 여기 Find 옆에 검색 창이 있습니다. 여기에 PyDev 입력하시고, 자, 엔터 치세요. 자, 맨 위에 PyDev install 클릭. 책에 나와 있는 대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Confirm 클릭하시고, I accept 클릭, Finish. Restart Now에서 한번 꺼졌다가 다시 또 뜹니다. 자, 이렇게 새로 창이 뜨면 Windows, Preferences, 자, 왼쪽에 보시면 PyDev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Interpreters 옆에 화살표 누르시고 파이썬 Interpreter 클릭, 오른쪽에 New, 자, New 클릭하시고 맨 위에 Browse for 클릭하시고, 자, 아까 아나콘다 설치된 위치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자, C 밑에 admin, 사용자, 자, admin 들어가시고, 아나콘다 쓰리 폴더가 있습니다. 자, 아래로 내려가면은 파이썬. 자, 파이썬 파일이 있습니다. 선택하고 열기, OK 클릭. 자, 또 한 번 OK 클릭하시고, 로딩이 다 끝나면 Apply. 자, 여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 Apply and Close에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프로젝트 생성 해보겠습니다. 자, File New 들어가서 PyDev 프로젝트를 생성해야 되는데 여기에는 메뉴가 보이지 않고 Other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Other 들어가서 아래쪽에 PyDev 폴더 옆에 화살표 누르시고 PyDev 프로젝트 클릭, Next, 씨에이치 공이 두 번째 챕터부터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Finish 가겠습니다. Open Perspective 선택하시고, 자, 이렇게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습니다. 프로젝트를 삭제할 거면 프로젝트에 의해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Delete 하면 되는데, Delete 할 때는 여기 체크박스 선택해야 진짜 파이썬 Study Workspace의 챕터 두 번째가 완전히 삭제가 됩니다. 이것을 체크하지 않고 OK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클립스에서만 안 보이는 거지 실제, 실제 탐색기 들어가 보면 아직 이 프로젝트가 존재하게 됩니다. 혹시 삭제할 일이 있다면 Delete 체크박스 꼭 체크하세요. 자, 지금은 삭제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챕터 공이 프로젝트 위에서 오른쪽 버튼 New PyDev 모듈 들어가시면 자, 이런 창이 뜹니다. Name 자리에 이엑스 공일까지 쓰시고 Finish 클릭하면 자, 이런 창이 하나가 뜨는데 자, OK 누르시고 empty, OK. 자, 이 창이 없어지질 않았는데 X 버튼 누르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기호 눌러서 화면 확대하실 수 있겠고요. 자, 뒤에 확장자 점 파이가 자동으로 붙었습니다. 자, 여기에 코드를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출력하는 명령어, 프린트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일, 이, 삼 쓰시고 위에 초록색 아이콘 누르시면 자, 이런 창이 뜹니다. 파이썬 프로그램 실행한다. 파이썬 런 클릭하시고 OK. 자, 저장 안에서 이런 창이 뜨고요. OK 누르면 자, 일, 이, 삼이 여기 콘솔 창에 결과가 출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밑에다가 프린트 가나다라는 문자열 출력, 문자열을 출력할 때는 따옴표로 둘러싸야 되겠고요. 자, 실행해보면 갑자기 에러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글을 출력하고 싶을 때는 맨 위에 한 줄 더 추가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샵 밑줄 별 밑줄 한 칸 띄고 코딩 유티에프 팔 하고 저장 누르면 미리 써놨던 한글이 깨집니다. 그래서 한글을 작성하기 전에 항상 이 코드를 먼저 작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시 가나다 쓰고 앞뒤로 따옴표 둘러싸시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니까 가나다 한글 출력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프로그램 설치하고 한글 처리 설정까지 해봤습니다.